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이거 그 1페이지에 있는 거는 이제 선생님들 두신 건데, 예, 그거 간단하게 볼게요. 오늘 네, 이렇게 된 배석인데요. 걸치고 협공을 했는데, 이 협공하는 방향은 반드시 이쪽에 자기 돌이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된 배석에서는 협공하는 수가 어떻게 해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이 대부분 프로 바둑을 보시면은 이 소목의 위치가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법은 없어요. 예. 이렇게 걸쳤을 때 이쪽에 상대돌이 있으면 협공 강도가 떨어지니까 약간 바뀐 부분이 있어도 지금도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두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이제 보통 이제 받아주는 경우도 있는데 손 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결국은 협공을 하게 됩니다. 협공했을 때 항상 이게 요도에 대한 협공도 하면서 여기 벌림까지 겸하니까 두 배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그렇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지금 배석에서는 좋은 결과가 안 나온다라는 거고, 여기서 이제 한 칸 뛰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는 것도 있어요. 다 두 가지 똑같은 방법인데, 한 칸 뛰는 거를 처음에는 이제 권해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약간 맞춤형이죠. 왜냐면 붙여서 생기는 변화가 수순이 좀 기니까 그 외우기 이제 귀찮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한 칸 뛰고 여기를 두고, 예, 이렇게 다가가고, 그럼 백도 뛰면은 흑도 뛰어나가고, 네, 이렇게 둬도 흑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다만 더 좋은 거는 이제 눈목자 쉬어가는 거고요. 자, 지금 쉬어가셨어요. 자, 늘고, 여기 저번 주에도 이게 요런 모양의 유태건 선생님하고 조경수 선생님 두실 때 똑같이 나왔는데, 예, 그때도 이제 유 선생님 이렇게 두셨거든요. 근데 요게 좀 옛날 완전 에서 처음 나왔을 때,
그 옛날 왜요?
한 50년 전에 <laughs> 나왔을 때.
버릇돼갖고.
예. 그래서 이게 지금은 이제 밀고 하나 밀어놓고 나가면은 이제 호구를 이쪽으로 치는 걸로 이제 바뀌었죠. 백이 이제 이쪽을 벌리면은 이쪽으로 다가서서 백이 혼자 미생마가 되고, 저쪽으로 두면은 여길 둬서 이 돌이 이제 미생마가 비슷하게 되고요.
그래서 맛보기로 해서 이제 백이 나쁘다는 겁니다. 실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짬뽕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호구 치셨고요. 그러자 이제 백이 벌리고, 이쪽에 이제 온 거는 잘 하셨고, 근데 여기 이제 밀어놔야 되는데 안 밀어놔서 이제 끊겼어요. 여기서가 이제 끊어서 둘 때부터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고수가 되면 될수록 이거 내가 싸워야 될 곳과 싸우지 않아야 될 곳을 이제 판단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요 자리는 이제 백이 요거를 잡았다고 하는데 여기에 벌려져 있으니까 뭐 이렇게 이제 보통 둡니다만, 흑의 백의 세력이 큰 쓸모가 없죠. 뒤도 열려 있고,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게 답인데, 그걸 판단하는 거는 이제 1급의 영역이니까 움직이셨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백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자, 늘고, 자, 어쨌든 이게 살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럼 백의 입장에서 어쨌든 전투가 시작이 되고, 또 상대적으로 이제 흑이 요거 약하거든요. 그럼 이제 백이 여기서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할까요? 요런 게 좀 참 어렵긴 해요. 여기서 이제 백의 정수는 일단 여기로 밀고 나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밀고 나가고 한 칸을 뛰어 나가면은 이렇게 뛰어 나가셔서 얘가 움직여 둬야지 덩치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약한 돌을 바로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좀 이제 더 반대쪽으로 키워 나가야 됩니다. 요 정도 방향 잡으시면 제일 좋고요. 조금 좀 이제 더 난이도를 확 높여버리면은 여기서는 요렇게 어깨 짚어 가시는 게, 그럼 백이 이제 밀면은, 흑이 밀면은 그냥 술술술 그냥 나오시면은 이제 포위의 폭이 훨씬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흑이 저 살려 나올 때 백이 공격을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나쁜 수는 뭘까요? 제일 나쁜 수가 이제 약한 돌에 붙이는 게 제일 나빠요. 이 수가 제일 나쁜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붙이게 되면은 이쪽 이제 젖혔을 때 끊는 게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단수 치면은 이거야 뭐 빵땀 주면 아무것도 아니고, 이거 있게 되면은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이쪽이 이제 더 약해지죠. 그래서 못 끊어요.
못 끊어서 이제 늘어야 되는데, 이제 호구 모양을 주면은 귀에서는 3, 3을 차지한 쪽이 일단 1등인 거고, 변에서는 벌린 쪽이 1등인 거고, 중앙은 호구 친 사람이 1등인 거고, 호구 자리가 생기면은 공격은 이제 안 잡힙니다. 근데 이게 붙여서 젖힐 때 끊을 수 없는 곳이니까 약한 돌에 붙이지 말아라. 그 얘기가 이제 그래서 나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호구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 백이.
여기서요?
아니, 아, 그 전에.
아, 여기
예, 그때 왜 호구로 나오면 어떻게 돼요?
호구요?
예, 나는 이제 호구로 나오고 싶은데.
아, 여기요?
예.
네. 요거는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많이 있으세요.
예.
밀 거면 이렇게 미셔야 되고, 둘 거면 일로 두시는 게 맞는데, 요거는 네, 그래서
어. 어정쩡하다 이거지. 아, 그렇게 나오면 양쪽 다 멀지 않나 싶어서.
네, 이게 <laughs> 어떤 때 이렇게 두시냐면은
<laughs> 나 참. 예. 아니, 내 참, 골치 아파.
요런 거 비슷한데요.
그런 게 참 애매하다 말이야.
얼마 전에도 이게, 아, 요런, 나, 얼마 전에 이런 모양이 하나 나왔는데,
예.
흙이 이렇게 이제 뒀어요. 이렇게 두니까 백이 요렇게 두시더라고요. 이제 왜 그러셨냐 물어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예.
네, 요로도 조금 나가고 <laughs> 절로도 좀 나가고. 네.
안전도 하면서 뭔다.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은 이제 밀건 확확 밀어버리고 벽을 만든 다음에 공격을 이렇게 가셔야 돼요.
아예 과감하게 하고, 만들어라.
네. 또 만약에 집을 주기 싫으면은 이렇게 두셔서 이제 저쪽을 주고 이쪽을 두셔서 여기서 집낭을 막거나.
예.
그러니까 예, 네.
그래서 어정쩡하게 두지 말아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
요게 그런 예입니다. 근데 이제 이 중반 싸움이 하여튼 뭐 무조건 딱 정해져 있진 않아서 약간 어렵긴 한데요. 어쨌든 이 붙인 수가 결국에는 이렇게 약점 때문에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기 미셔야 돼요. 처음부터. 자, 백이 흑이 한 칸을 띄었는데 이 수는 잘못된 수입니다. 네. 이 두 점머리 때리는 수를 두시는 게 더 정수. 백이 젖히고 막으면 젖히면은 네, 좀 끊어서 나올 때 치고 나오는 수 때문에 백이 이제 결국 늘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나란히 돌 두 개가 있죠. 네, 그러면 또 호구 형태로 자리 잡으면은 중앙에서 호구 자리 잡아 놓으면 일단은 네, 공격 안 당합니다. 공격이 안 당하고 미는 게 정수. 네, 조금 틀린 수.
<clears throat> 프로들의 요즘 바둑에서 걸치면 손 뺀 경우가 원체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요즘 막 손을 많이들 빼시던데 원래는 다 받으셔야 되고 지금은 더욱더 받아야 됩니다. 지금은. 네, 이게 약하니까 양걸침을 당해서 양곤마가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더욱더 여기 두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손을 빼셨는데 손 빼고 이제 여기를 지키셨더라고요. 근데 요건 이제 지키더라도 붙임을 해도 이제 반대쪽으로 넓히셔야 돼요. 네. 그거보다는 또 이 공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공격한다고 해서 잡으러 간다는 게 아니라, 네. 근데 시작이 어디가 될까요? 흑이. 네. 일단은 호구 자리를 찾으시는 게 항상 1번이거든요. 호구 자리. 이걸 찔러서 둔다고 해도 결국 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붙인 수가 큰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형을 뺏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네, 여기가 이제 1감이죠. 근데 지금 이제 많이 갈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네, 이렇게 두셔도 백이 이제 미생마가 되니까. 근데 원래 지키던지 아니면 여기 공격을 하던지. 그러니까 여기 붙인 거는 아니 걸친 자리를 굳혀도 시원찮을 판에 거의 두지도 않았는데 붙여요. 네. 네. 잘못된 생각. 근데 지금 저건 나중에 따로 하고, 네. 자, 붙였습니다. 젖히고 끊었는데, 자, 단수 치고 때릴 때 흑이 여기를 단수 친 게 안 되는 수예요. 네, 안 되는 수입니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이쪽으로 끊고 따낼 때, 네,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 여기로 두셔도 되고.
그렇지.
근데 또 어차피 잊지 못하니까요. 이렇게 둬도 저렇게 둬도. 근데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높은 쪽을 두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은 게 이제 그런 수를 생각 못 하신 거죠. 자, 여기서 백이 늘은 수가 좋은 수가 아닙니다. 귀를 두시는 거죠. 귀를 두실 거면은 일단 3, 3은 두어놓고 봐야 됩니다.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이건 이제 큰 의미 없는 수. 붙이고 젖히고 늘었습니다. 자, 3, 3에 들어갔는데 흑이 처리를 어떻게 될까요? 네. 이쪽으로 두고 넘어가면은 네, 이렇게 제압을 하는 거죠. 네. 저번 주에 그 월요일날 수업 때 어떤 모양이 생겼냐면 이런 모양인데, 그래서 막으시면 안 돼요. 호구 치셔야 돼요. 요것도 의미가 없어요. 네. 그냥 상당히 여기도 방향을 딱 정해서, 예. 근데 기본적으로 호구 형태니까 호구 자리 급소를 두시면 되죠. 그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하여튼 요런 모양이 하나 있었는데, 네. 여기를 두시고, 하여튼 요런 식인데요. 아, 맞다. 이게 붙이고 젖히고 나왔습니다. 백이 3, 3에 들어갔어요. 여기서 처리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호구 치고, 예, 넘어가면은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는 게 실수. 자, 넘어가니까요. 그 다음에 끊으셨어요.
제가 실수한 겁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러자 백이 여기를 또 두니까, 네, 또 두셔야 돼요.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돌이 가면은 이걸로 끝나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해서 자충이 돼버리니까 또 돌이 계속 투자가 계속 쓸데없이 투자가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돼버렸구나.
단수를 쳤는데 여기서는 또 이으셔야 되거든요. 또 심지어 때리셨어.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되니까 완벽한, 네, 결국 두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게 완전 헛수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막는 거나 이렇게 막는 게 안 되는데, 자, 여기 막고 넘어갔을 때 이제 끊었는데요. 끊는 수도 이제 안 되는 수인데, 백은 저기서 처리를 어떻게 할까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를 두시는 게 아니라 이으셔야 돼. 그럼 여기 두더라도 뚫어서 저거 잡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게 이제 실수죠. 근데 이게 또 이제 더 좀 단계도 높이면은,
강하게.
예, 요걸 치셔야 돼요, 지금. 치면은 백이, 네, 요걸 두고 따내고 늘면은, 네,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니까 이제 흑이 맞지가 않죠.
강하게 해야
근데 이게 이제 제가 단계를 이제 높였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어려운 게요. 이게 흑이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저런 게 처리가 쉽지가 않아요.
패를 하면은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